아 제발 이번엔 프레임이 좀 안 끊.
타란. 다 공유했습니다.
괜찮아. 근데 타보공이면은 저만 해. 수고하고.
501렙 못 찍었는지 본 사람.
Q였나? 그거.
날아가는 거. 아!
어, 뼈 맞았는데.
네, 가볼게요.
저기 싸움 좀 치게 나는데.
빨아들여, 빨아들여, 빨아들여.
아이고.
제가 죽었다는 사실.
빨아들여졌는데.
이거 플래시 다 있는 거 아니야?
야, 플리 있어.
무서운데.
나이스.
아, 아깝다.
이 정도 CS 차이면은 할만한.
나서스 1호 딜렀네?
저 AP 저 가더라고.
저거 그냥 스택 쌓으려고 편하게 하는 건가?
나무 보여줘.
보여줘요, 나무! 존나 아파요, 나무!
그거 잡으면,
50 또 안 보여.
그거 더블 킬면 300만 원.
더블 킬하면 1000만원.
더블 킬하면 300만 원.
하나라도 데려가면은 10원.
아, 까비.
<laughs> 10원.
야, mana가 없었어.
10원이라서 10원이라서 안 잡았네.
인정.
까비. mana가 없었다.
까비.
우리 AD 많아서 갈 수도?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50로 뛴다. 나 이거 못 떠주겠다 저거는.
뭐야, 얘 공 또 돌아?
살았다. 나는 죽었어.
빨리 밀어버려야 돼.
하늘에서 하늘 날려다가 잠들었다.
라인만 밀게.
죽더라도 이득 보고 죽어.
음. 뭐, 이거는까지 이게 최선이다.
아, 나 죽었다.
타워, 타워, 타워. 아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한 틱.
아, 뜨거워. 아, 뜨거, 뜨거.
아깝다. 포션 한번 먹어보지.
그러게.
까비.
상상도 못한 포션.
좀 맞아.
가는 중, 가는 중. 지금 75초.
걔 노플, 노플 노초시계. 아, 뭐야, 풀 돌았네.
노플, 방플.
아, 풀 돌았구나. 쏘링.
갈 수 있나 이거?
할만한데?
거리가 되나 이거?
타워 없어서 할만한데? 안 할만하다.
끝까지 가봐도 되기는 해.
노비전.
쓰레쉬만 봐야겠다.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보자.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0 0 0 0.
용 준비하자, 용 준비하자, 우리.
이 와드.
시야 따고 용 준비하자.
다 빼는 게 좋은데. 각오는 있거든? 걔 뭐 없어, 릴리아.
이거는
하나, 둘, 셋.
얘까지 보자. 나이스.
나 그러면 그냥 미드 막아줄래?
나이스.
내가 bottom 밑 밀게.
이거 라인 자연이 받아먹어도 되지 않나?
내려봐,
아닌가?
아니야, mid, mid, mid 봐야 돼, mid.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내려오면 내려봐.
아, 밑에? 오케이.
옹 내 쪽.
나 들어가는 거 호응은 해줄 수 있는데 한번 볼래?
아, 이거 502 뒤에. 잠깐만.
옹 이쪽, 옹 이쪽, 옹 이쪽.
아, 봐도 될 것 같은데?
네, 테론.
옹 여기, 여기, 여기.
여기까지.
1차 타워 밀자 이거. 더 하지 말고.
나 리콜?
Towering만 하고 집탐 한번 잡자.
그러면은 난
옹 안 보인다, 지금.
잡았다 이거.
저 여기 잡았다.
옹은 bottom.
레이드한다.
던파 개꿀잼, 던파 개꿀잼.
Oh, shit.
오.
잠깐만, 잠깐만.
나 한번 뺄게. 나 여기서 더 못해.
쓰레쉬 붙는 중. 아, 쓰레쉬 여기 있다, 쓰레쉬 여기 있다.
나이스.
버려야 될 것 같아.
안전하게 할 건 버리는데.
버려야 될 것 같아. 버릴 거면 지금 버려야 됐는데.
이러면 싸워야 돼. 릴리아 궁 빠졌어.
아, 나 이거, 릴리아 공 받았다.
한타 보자. 한타 보자. 해볼만 할 것 같아.
릴리아라 옹 노궁.
근데 이거 나서스 텔 있어. 나서스 텔까지 생각해야 돼. 4대 5다?
아, 알아. 4대5 해볼만 해. 하자.
어, 궁 두 개, 궁 두 개. 릴리아라 오공 노궁.
나서스 궁은 없어. 나서스 궁은 없어. 아, 이건.
조금 빨리 물렸다.
좀 많이 빨리 물렸는데?
음.
나우스펠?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너 궁 없어, 에코.
알아, 알아, 알아.
조금만 천천히 보자, 이거. 자야 딜각 괜찮게 해봐주면 좋은데.
어, 잘 걸렸다.
천천히.
비볐다, 어떻게든.
이제 혼자야. 이제 혼자야.
아, 이거 아깝다.
건! 오! 원딜 터졌는데,
까비.
대반데.
아이고.
살만 좋아.
머리가
까비.
아.
터져버렸는데,
아깝다. 너무 빨리 들어갔어. 우리 기다리지.
달려보, 오공
맞추면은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아유, 뭐냐 이거.
bottom.
너무 선 넘었는데?
<laughs>
우리도 위치하는 다 잡았는데
아래시야가 안 보여가지고.
나서스 한번 잡자, 이거.
아, 뭐야, 와딩이야.
멀어연.
아, 좆됐네.
궁.
가야 먹어야 될 듯.
이거 자연스럽게
피했고. 여기 릴리아 탑 릴리아 탑 뒤에 있어.
깜짝 놀랐네.
밀 생각은 해야 돼. 밀 생각은 해야 돼.
top 1차 한번 해야자. 나 아직 미카엘 없어. 반응 잘해야 돼. 아, 나 궁 5초.
레드 계속 생각하고.
봐줄 순 있는데. 벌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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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하, 씨. 저 와딩이 있구나.
빠질게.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우와.
빠질게, 빠질게.
야, 50은 없어.
입고 나왔다.
쳤다 얘네.
바론.
얘네 바론 쳤어.
쳤어, 바론. 마오 텔 한번 찍을래?
약간 텔 탈까?
텔 찍을래?
08초?
찍고 빠져야 된다. 빠지면서 봐야 돼. 묘목 던지고 빠져줘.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W로 시야 체크 돼. 오케이.
이러면은 얘네 턴 많이 뺐다. 야, 우리가 역턴 봐도 되긴 해.
걸던가.
걸어봐도 되거든? 전멸로 이니시 해도 돼.
걸어봐도 돼.
천천히 봐.
일리아 먼저 본다, 나는. 잠깐만.
천천히. 라인만 봐, 라인.
일단
쓰레쉬 봐줘, 저거.
다 걸었어, 이거.
릴리아 사이드에 있어, 릴리아 사이드에 있어. 50도 걸렸어.
확인.
나 50 마크 중이야, 50 마크 중이야. 50 여기 있어, 50 여기 있어.
50 들어온다. 50 들어왔어. 천천히. Airborne 뛰었고.
나 궁 빠졌어.
더막 걸어놨어, 더막 걸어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서스부터, 나서스부터 봐.
자야 살려, 자야.
천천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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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바로 봐, 빼고 바로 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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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론 보자.
열매 자야 먹이고, 열매 자야 먹이고.
자야 먹고.
이제 온다.
이거 너도 그냥 가줄래? 트라이어로? 내가 마크 할 테니까. 쳐도 돼. 나 미카엘 있어.
여기 죽였어.
오케이.
이즈 다운.
릴리아 마크 할 테니까 그냥 그거 봐. 그냥 먹어, 먹어, 먹어.
어. 나랑 같이 보던가, 이거.
너도 같이 봐줘. 어. 미카엘 써줬어.
아, 잔다.
이거 보던가.
잡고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비벼! <laughs>
나이스. 용준비, 용준비. 다음 용준비. 핑크 살 사람 사야 돼.
아.
할 수 있음.
와드 지우면서 가자. 미드로 회전해봐, 미드로.
그거 붙어줄 순 있어.
어. 이거 보던가. 이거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이제는 마크했고.
안중.
쓰레쉬 봐.
나 이제 본다, 이제 본다. 아, 쓰레쉬 보던가. 아, 이제 볼게, 이제 볼게.
뒤에 나서스, 뒤에 나서스.
나서서 마크 해줄 수 있어.
오케이, 나이스. 타워봐, 타워봐, 타워봐.
나 바텀 타워밈.
오케이, 오케이.
퍼져서 봐줘.
음.
어이, 뭐야.
이거 그냥 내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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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한 웨이브 밀고 올라갈게요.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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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하네, 이거.
밀고 올라갈게, 밀고.
여기 뭐야. 아유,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나 멀어, 나 멀어, 나 멀어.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이거 릴리아까지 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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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고, 아래 오고, 아래 오고.
50도 한 번은 마크했어.
분신. 이거.
와, 잠깐만. 이거 못 잡아?
분신, 분신.
이거 bottom wave 밀자, bottom wave 밀자.
그 아깝다.
아, 제가 밀게요, 제가 밀게요, 제가 밀게요. 나만 바라봐.
피 살살 긁고 오자. 뭐야, 이거.
얘 던졌다 또.
내가 계속 던진다.
에이, 멍청이.
바론 보자. 아, 이러면 바론 보자. 이러면 바론 보자.
바로, 바로, 바로. 아래, 아래, 여기 앞에 릴리야.
오면 싸울 준비, 오면 싸울 준비. 이거 시야 그만 맞아야 돼.
이거
이지랄 궁 없음, 이지랄 궁 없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갖고 자 이거.
이,
아, 오케이.
어, 갖고 보자.
어,
싸울까 보자, 싸울까 보자. 이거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아,
좋아, 좋아,
50 봐, 50,
다 쓸어, 다 쓸어.
좋아.
50, 50. 그렇지. 나서스, 나서스 봐, 그냥 나서스 봐. 죽일만해.
올라 걸어왔어, 올라 걸어왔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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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나이스.
썰했나 아직.
마오카이가 여기서 <laughs> 마오카이 한 번 캐리했다.
이제.
아!
<laughs>